김한유. 나는 모래이며 다른 모래들과 산다. 나는 오늘 한 회사원에게 짓밟힌 채 그 남자의 발에 붙어 옮겨졌다. 그리고는 어느 큰 회색 건물의 구석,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졌다. 그 어둡고 캄캄한 곳에서 내 몸은 흩어지며 먼지로 분해되었다. 김경환. 나는 개미이며 가족들과 함께 산다. 아침에는 일찍 일어난다. 땅속에서 업무를 보고 밖으로 나간다. 오늘도 역시 우리 친구 중 몇을 잃었다. 인간 중에서 어른보다는 어린 아이들일수록 우리 동족을 많이 죽인다. 나도 죽을 뻔한 적 있지만 지금까지 살아있다. 나는 하루 종일 일을 한다. 이 생활이 너무 힘들기도 해서 어떨 때는 죽고 싶기도 하다. 하지만 나는 끝까지 살아서 할 일을 다 하고 죽어야겠다. 안태현. 나는 우유곽이며 나랑 똑같은 친구들과 냉장고에서 산다. 오늘 아침도 그저 평범할 줄 알았다. 주인이 다른 친구들을 꺼내갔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도 별거 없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아니었다. 집주인 남자가 갑자기 문을 열더니 나를 가져가 내 머리를 뜯은 뒤 안에 있는 우유를 마셔버렸다. 그 뒤 물로 씻겼고 말려진 뒤 쓰레기통에 넣어줬다. 이제야 난 친구들이 어떻게 밖으로 나가게 됐는지 알게 되었다. 김남정. 나는 종우의 크고 우람한 몸통이다. 아침부터 뜨거운 물로 몸을 한번 씻는다. 난 열이 많지만 종우는 내 심정도 모르고 계속 옷을 입는다. 학교에 오고 이제 쉬려는데 하필이면 다음 수업이 체육이다. 나는 절망했고 두려움에 눈물까지 났다. 하지만 종우는 내 눈물을 땀으로 보겠지. 드디어 체육시간. 하필이면 축구를 한다고 한다. 나는 진짜 절망했고 더더욱 긴장을 했다. 종우는 공격수로 몸 막음을 한다. 한 번, 두 번, 세 번 부딪힐 때가 많았다. 너무 아팠다. 상대가 축구공을 찰 때 맞는 바람에 고통스러웠고 멍도 들었다. 피부가 약해 제로놀이를 할 때마다 손에 멍이 들었던 게 기억나 나도 그렇게 될 것만 같았다. 축구를 하면서 종우는 친구들과 몸싸움을 계속한다. 종우는 오늘도 아픔을 참는다. 하지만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아 나는 날마다 고통이다. 그래도 매일 씻어주어 상쾌하다.
오늘도 종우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놀았고 집에 와서 씻었다. 이 기분에 종우의 몸을 하는 것 같다. 이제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하루의 피로가 다 사라진 것 같다. 다시 내일부터 힘내야지. 아자아자 파이팅! 남강빈. 나는 경수의 교복이며 경수와 산다. 나는 경수의 몸을 가려준다. 경수가 학교에 가면 나도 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기분이 좋아진다. 점심시간, 친구는 축구를 하는데 땀에 적셔졌다. 축구가 끝나 교실로 가자 경수는 체육복이라는 옷을 입었고 잠시 나는 버려진다. 한 시간이 흐르고 나는 경수를 한참 동안 기다리며 생각한다. 경수가 나를 버렸을까? 내가 싫은가? 한참 고민에 빠져 있을 때 교실 문이 열린다. 하지만 경수는 보이질 않는다. 하나 둘 사람들이 지나가고 경수를 찾았다. 경수는 나를 어두컴컴한 사물함에 가둔다. 나는 이대로 가둬지고 말았다. 최민준. 나는 양배추이며 흙 속에서 다른 양배추와 함께 산다. 나는 상자에 포장된 채 어디론가 배달되었다. 상자가 열리고 나와 다른 양배추들이 꺼내졌다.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가 매운 양념에 발려진다. 사람들이 내 몸을 만진다. 기분이 좋지 않다. 또 사람들은 나와 이상한 고기를 같이 먹기도 한다. 그러면서 웃는다. 내 몸은 이상한 양념에 발려진 채 뜯겨졌지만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또 다른 내 몸은 상자에 넣어지고 냉동고에 넣어졌다. 춥다, 춥다, 무척 춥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는지도 잘 모르겠다. 드디어 다시 문이 열렸다. 사람들은 나와 내 친구들을 꺼냈다. 그런데 나는 다시 상자 속으로 떠밀리고 말았다. 빠져나간 친구들이 부러웠다. 다시 또 몇 달이 흘렀다. 내 친구들 몇은 또 빠져나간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왠지 좋을 것만 같다. 며칠 뒤 드디어 내 차례. 뾰족한 것이 내 몸을 찌른다. 아프다. 여기까지인가? 음, 아니군. 아직 살아있다. 사람들이 내 몸을 먹는다. 남겨진 내 몸은 추운 곳으로 또다시 들어간다. 내 친구들을 다시 만난다. 왜 말이 없지? 친구들은 자고 있다. 며칠 뒤 나는 다시 봉지에 가둬진다. 다른 음식도 있다. 냄새가 난다. 내 몸에 이상한 생물이 자라고 있다. 나는 다른 생물을 살게 만들고 있다. 썩 괜찮은 인생이었다.
박영재. 나는 지우개이며 필통 속에서 연필 친구들과 형광펜 형과 풀 할아버지, 볼펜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다. 나는 지우개다. 주인님은 나를 많이 쓰시질 않는다. 오늘은 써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필통에서 기다린다. 드디어 필통문이 열렸다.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용히 다니기로 했다. 주인공은 필통 속을 뒤적거리다 연필 친구를 잡고 필통 밖으로 나갔다. 나도 써주길 바랐다. 항상 필통 속에서 밖으로 나가는 친구들이 부럽다. 나도 나가서 지우고 싶은데. 나를 쓴 뒤 다시 연필 친구가 글씨를 써주면 좋겠는데. 그런 기대가 항상 조금씩 무너진다. 하지만 그리 나쁜 상황은 아니다. 연필 친구 중에 연필심이 부러져 못 쓰는 친구가 있었다. 나는 그 친구랑 얘기를 나누며 당당할 수 있었다. 그 친구랑 얘기를 나누며 서로 위로도 하고 즐겁게 보내기도 했다. 그러자 필통 속에서 있는 것도 나쁘진 않았다. 시간이 좀 많이 흘렀다. 맨 처음 이 필통에 온 날이 생각난다. 많은 지우개 속에서 나를 선택해준 주인님. 그러기에 나를 쓰시진 않아도 미워할 수 없는 주인님. 함께해서 좋은 주인님이다. 드디어 오늘 점심이 많이 지난 후 필통문이 열리더니 내가 선택이 되었다. 너무 행복했다. 아마 내 생각으로 지금은 학교라는 곳인 것 같다. 지금 시간은 소설을 쓰는 시간. 나는 연필이 쓴 글씨를 지우고 차가운 책상에 누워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듣는다. 많이 시끄러워도 사람들은 행복해 보인다. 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검은 테두리에 하얀 화면에서 나오는 노래라는 걸 들으면서 행복해하고 있다. 바닥에는 나를 써주셨다는 증거들이 뒹굴고 있다. 행복하다. 나는 지우개다. 그것도 행복한 지우개다.